네, 시장의 흐름이 이 배터리에서 자동차 부품까지 확대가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 기억이 나시죠? 그래서 고민을 해봤더니 현대차의 이 부품사들이 떠올랐습니다. 그렇다면 이 시장을 전반적으로 아우를 수 있는 기업도 있을 텐데요. 과연 어떤 기업일까요?
네, 사랑의 배터리는 전장화의 한 부분이다 라고 제가 말을 할게요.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 자동차, 내연기관 차량의 전기차로 변화하는 거는요, 배터리를 달고서 IT 산업이 포괄적으로 이제 자동차 산업으로 넘어간다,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막상 자동차 부품사 하면 내연기관 차량에 납품되는 그런 기업들을 우리가 떠올릴 수밖에 없는데, 기존 IT 업체가 전장 쪽으로 바뀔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기존에는 IT 부품 회사였는데 전장 쪽 부품으로 커지는 기업. 대표적인 기업이 뭐가 있을까요? 바로 사랑해요 LG가 생각날 겁니다. 옛날에는 가전 관련된 기업인데 우리 김혜수 씨가 이럴 때가 있었네요. 이게 1995년도 사랑해요 LG 때 사진이거든요. 그래요. 가전 회사였어요. 국민주식, LG그룹의 LG전자. 요쪽을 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겠죠. 기존에 IT 기업에서 지금은 자동차 부품사로 거듭나고 있기 때문에. 자, 한번 보자고요. LG가 무엇을 만들어내고 있는지. 인버터, 이건 전기차 충전소에도 제가 들어간다고 이야기했죠. 모터 등, 충전기, 뭐 좀 더 자세히 보게 되면 LG화학을 통해 가지고, 자, 다음 화면 보시게 되면요. LG화학을 통해서 전기차 배터리 글로벌 1위고요. LG전자는 텔레매틱스 시장 세계 1위예요. 아, 이제는 가전업체를 볼 것이 아니라 자동차 업체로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지요. 특히 전기차, 전장 관련된 기업으로 볼 필요가 있겠다. 그래서 이제 맨 마지막에 요걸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LG전자 실적 추이거든요. LG전자의 올해 예상 영업이익을 4조 7천 정도 잡아요. 한 5조 정도는 이렇게 잡고 있는데요. 여기에 멀티플이 5배밖에 주어지지 않았어요. 그래서 아직 시가총액이 25조 원이 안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자동차, 전기차 멀티플을 10배만 주어진다라고 하면 50조가 돼도 싼 기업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성장성 대비해서. 자, LG전자와 관련된 기업들, LG전자뿐만 아니라 관련된 기업들 지금부터 볼 필요가 있다.